께서 우리 부으시는 교회를 이제 시작하실 때, 부으시는 교회를 시작하려고 할 때 저희 아내에게 꿈을 주셨어요. 한 가지 꿈을 주셨는데 저희 아내가 하나님께, 하나님 교회 개척하는데 개척 멤버가 한 명도 없는데 어떻게 전도를 하면 될까요? 그렇게 해서 꿈을 주셨어요. 꿈을 주셨는데 그 꿈을 통해서 이렇게 교회 안 다니시고 상처받으시고 코로나 때 쉬고 계시고 상처받아서 교회 안 다니시는 그런 분들이 주변에 여러분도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교회 이제 아는 분들을 통해서 그런 분들의 명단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명단을 받아서 그분들을 위해서 중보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아내가 이번 주에도 한 두 분 정도 하나님이 기도하는데 누구에게 이런 말을 전해줘라. 그래서 그분들에게 전해줬대, 하나님의 말씀을. 그거 뭐 그 다음에 그 사람이 교회 오고 안 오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마음을 그 사람에게 전하, 전함으로 인해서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을 주는 곳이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깨닫게 해주고 그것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그 저희 부으시는 교회가 그렇게 세워졌어요.